<laughs> 네. 트럼프의 돌직구. 너 출마! 와, 트럼프 보통 인간이 아닌 게 틀림없어요. 아니, 보통 다른 나라의 정치의 내정 간섭이라고 그런 거 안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께서 Hello, this is Acting President Korea, Mr. Han 하니까 Oh, hello, hi 뭐 이러면서 영어로 다 해버렸잖아. 우리 찌지 그런 거 할 수 있어요? 미국도 못 가봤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우리 우파는 능력 있습니다. 우리 한덕수 총리님 또 문자 주셨다. <laughs> 서울대 경제학과 나오시고 하버드대에 가서 경제학 박사 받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주미 한국 대사 하셨고, 아이고 약간 버퍼링이 있네. 한미 FTA 한국 단장 하셨죠. 그리고 통상교섭 본부장도 하셨고, 지금 시대 소명이 뭐죠? 바보야. 문제는 민생 경제 아니에요. 이 민생 경제에 딱 맞는 사람이 한덕수 국무총리 권한대행 아닙니까? 딱 돌아오자마자 바로 했는 것이 트럼프하고 통화 아닙니까? 사실 그거 윤석열 대통령이 하시라고 지난번에 탄핵 기각되고 바로 할 수도 있었지만 안 하셨던 거잖아요. 그런데 4월 4일 날 11시 22분에 안타깝게 윤 대통령이 탄핵되면서 결국 조금 텀을 두고 오늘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께서 어제 직접 통화를 했습니다. 거의 한 30분 가까이 했는데 통역 없이 했으니까 통역이 있으면 그게 절반으로 되잖아요. 30분 했다고 하면은 딱 15분이잖아요. 근데 통역이 없이 했기 때문에 그거는 한 30분 풀로 했다고 봐야죠. 아, 참. 네. <laughs> 천사양님, 곧 6만 되겠네. 미리 축하 감사합니다. 아, 옆에 계시는 분들 이렇게 이렇게 모아 좀 주십시오. 모아 모아 해서 얼른 6만 빵 터지고 바로 10만 갈 수 있도록 많이 좀 해주십시오. 네, 보다 보다 답답해서 트럼프도 <laughs> 그러면서, 아니 그 얘기 뭐예요? 야, 너 좀 출마해 달라는 거 아니야 사실. 야, 내가 진짜 내가 안타깝게도 지난번에 내가 대통령 됐으면은 윤통이랑 더 이게 케미가 착착 맞았을 텐데 바이든이 있어서 내가 직접 해주진 못했지만 바이든 할 때 딱 봤더니만 Bye bye Mr. American Pie, 뭐, long long time ago, long long time ago, 뭐 이런 윤 대통령 영어 엄청 잘하시잖아요. 예, 그 시대의 분으로서 발음도 좋고 액센트도 좋고 못하는 게 없어요, 우리 윤 대통령. 그런데 안타깝게도 윤 대통령과의 관계가 했는데 알고 봤더니 한덕수 총리는 영어를 더 잘하네? 일본 총리는 私は 와라바시 ですね 뭐 이러면은 한국 영어가 되겠어요? 일본, 제가 진짜 미국에서 유학할 때도 일본 친구들은 참, 중국 애들은 영어를 참 잘해요. 근데 일본 친구들은 한국인의 영어에 대해서 우와 뭐 이러잖아요. <laughs> 당연하죠. 10만 되면 잔치하죠. 저희가 오프라인으로 행사합니다. 10만 반드시 좀 와주십시오. 재명이 영어 못하죠, 진짜. 아우, 짜증나. 그러니까 트럼프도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한덕수 딱 전화 한 통 하니까 어디하고 똑같아졌어요? 일본하고 똑같아져 버렸잖아요. 일본은 총리가 바로 날아갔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만났잖아요. 만나고 별별 수를 다 써가지고 우리나라하고 똑같은 상황이 됐죠. 어제 그 전화하고 나니까 뭐가 어떻게 됐죠? 트럼프 그게 무역 대표입니까? 한국하고 일본은 동맹으로서 매우 중요한 관계고 그래서 다른 나라보다 먼저 협상하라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90일 동안 관세 유예 딱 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자, 준비하세요. 우리 시사 로켓만 발사한 게 아니고 오늘 우리 주가가 발사했지 않습니까? <laughs> 우리 한덕수 총리 한 건 했습니다. 아, 멋집니다. 윤 대통령께서 했으면 정말 더 좋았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지만 어쨌든 어우, 박유신님 일본서 유학했는데 일본 가서 한국 영어 쫙 하면은 착착착착착 이거 뭐 이러잖아요. <laughs> 아, 맞아요. 일본은 밑에 모음이 안 되잖아요. 네. 오, 아는 이러 오뎅 덴뿌라 ですね. 네. <laughs> 私は金剛ですか? 뭐 이럴까 저도 그런 거밖에 잘 몰라요. 예. 옛날에 저기 이재명이가 우리 유동규하고 저쪽 김문기 씨하고 저기 호주 갔다가 공치고 17홀에 갔다가 이재명이가 야 이거 아쉽다 이러니까 유동규가 야, 다시 4번 홀 그렇게 해가지고 티샷 하고 나서 있는데 뒤에서 오는 사람들이 앞에 가는 사람이 아니고 엉뚱한 사람들이 있어서 Who are you? 딱 이러니까 私は日本ですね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김문기가 참 웃기다 뭐 그런 얘기를 해서 재밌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재명의 수준이 딱 그 짱이에요. 아유 참. 윤 대통령은 만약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면 아이 그러면 안 된다. 지금 해서 다른 사람들도 기다리니까 빨리 끝나고 우리 합류하자 이렇게 했을 거잖아요. 그런데 이재명이는 그거 듣고는 헤헤 하면서 옆으로 갔다는 거잖아요. 아, 정말. 맞아요, 문상님. <laughs> 스마미생, 스미마생이 아니고 스마미생. <laughs> 마치 일본 사람인 것처럼 했다라고 하는데요. 스미마생인데 거기서는 스마미생이라고 했다고 제가 유동규 씨한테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laughs> 리짜이밍 가족통화 얘기할 때 빵빵 터졌습니다. 레빗풋님 감사합니다. 네, 네. 네. <laughs> 낑깡데스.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가 당신 출마하냐 했을 때에 고민 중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그게 어떤 말일까요? 트럼프의 의중은 너 출마하냐? 이렇게 물었는데 야, 너 좀 출마해가지고 대통령 되면은 우리 이렇게 한번 케미 한번 맞춰보자. 요런 취지로 했다는 걸로 읽히고요. 우리 한덕수 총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의미는 뭐냐면은 이런 꼭 한번 가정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내가 고민 중이다 라고 하는 게 협상력을 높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나 그거 나 생각 없어. 나 그냥 acting president, 그냥 권한 대행하고 그냥 60일 뒤에 물러날 거야. 이러면은 트럼프가 뭐라고 하겠어요? 야, 앞으로 나하고 전화 안 할 거야. 60일 뒤에 다시 전화할 테니까 야, 그때 봐. 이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결국 이 부분은 뭐냐? 한덕수 권한대행이 정말 지혜롭다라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결국 본인의 몸값도 높임으로써 대한민국의 외교, 안보, 통상에 관한 협상력을 굉장히 높여주셨다. 그랬기 때문에 looking good, 전망 좋다. 딱 오늘 조선일보 일면에 딱 해가지고 looking good, 전망이 좋다. 딱 해놨지 않습니까? 좋아 보이는 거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좋은 시그널이 오늘 왔던 것이고. 네, 네, 선수님, 골프는 신사운동인데 신사가 아니문이다. 맞습니다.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이재명이 어디 내놓기도 창피하네. 쌍둥 엄마님. 아, 진짜 이재명이 격 떨어지네. 오늘은 감기 나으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리안나님, 천사양님, 이동규 한번 초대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이동규 씨 진짜 재미있어요. 저보다 2살인가 연세가 많으신데 우리 고향이 칠곡 아니십니까? 저 구미니까 바로 옆이고 쿵짝쿵짝 제가 멜콩TV 할 때 잘 했었는데 한번 꼭 모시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스타일로 봐서는 인정해준 거 아닐까요? 맞습니다. 홍혜경님, 저도 딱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총리님 지혜로우시네요. 본인의 이익보다는 사실은 대한민국의 이익을 위해서 전 그랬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또 국민의힘에서도 사실 유력 주자 중에 한 분이십니다. 오늘 한 여론조사 결과를 봤더니만 앞으로 있을 국정을 잘 운영할 것인가 했을 때에 거의 55%, 56% 정도로 좋게 보는 그런 모습을 봤는데요. 만약에 대통령이라고 한다고 하면 56% 지지율 어마어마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는 점에서 유력한 또 우리 자유우파의 또 자원이다 생각을 하시고 또 너무 안타깝고 고가워하지 마시고 우리 크게 크게 우리 대한민국을 살린다라는 취지에서 가면 좋겠다. 쌍동엄마님 연륜이 묻어나는 거죠. 여기 <laughs> 영어 발음은 한국이 일본인 못 따라가죠. 저도 일본에 오래 있으니 영어 발음이 이상해지겠어요. <laughs> 화이팅입니다. 예, 그렇죠. 우리 커브킴님 Call of Duty. 예, 나라에 부름이 있으면은 뭐 가야 되는 거죠. 예. 왜 유동규 씨하고 케미가, 제가 유동규 씨를 처음 방송에 입문시킨 게 접니다. 저 최진녕입니다. 그래서 지금 유동규 TV 아마 뭐 한 4, 50만 되죠? <laughs> 네, 그렇죠. 우리 총리님도 모시고 다 온몸으로 붙여야 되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결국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 출마하느냐? 저는 아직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 그게 언제가 될지, 이 국민의힘 경선 열차를 타고 가실지 아니면은, 근데 반드시 지금 빨리 들어올 수는 없어요. 왜냐? 지금 헌법재판소의 이완규 소장님하고 한 부장님 두 분을 지금 임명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 임명하는 절차가 거의 한 20여일 정도 걸립니다. 지금 국회 인사청문회법에 따를 때는 20일 정도 거쳐가지고 인사청문회 하라고 보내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20일 동안 뭐 난리를 치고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청문회 보고서를 줘야 되는데 지금 저 인간들이 안 한다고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20일 지나면 또 10일 내에 날을 정해가지고 하루 이틀 정하면 그래도 안 한다. 그럼 임명을 해야 돼요. 그게 4월 어제가 8일이었습니까? 7일이었습니까? 그렇게 해서 보냈으면은 20일. 그러니까 임명을 하려고 하면 거의 4월 말일이 돼야 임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 사이에 탄핵을 한다? 탄핵 못하죠. 제가 절대 못합니다. 근데 진짜 탄핵을 하면은 그러면은 한 번에 제가 봤을 때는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 대통령급으로 확 몸값이 올라갈 겁니다. 그거 해주기 싫어가지고도 민주당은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에 비추어가지고는 우리가 약간의 적어도 한덕수 총리와 관련해서는 약간 우리가 꽃놀이패를 쥐고 있다. 이렇게 예, 아 진짜 자꾸 버퍼링만 있어서 제가 죄송합니다. 조금 더 이게 뭘 됐어야 되는데 리소스를 조금 좀 잡아먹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송구합니다. 제가 다른 것들은 조금 꺼버려야 되겠네요. 네, 그리고 끄면은 아마 네, 훨씬 더 좋아질 겁니다. 리소스를 자꾸 잡아먹으니까 이런 일이 좀 벌어지는 것 같아요. 아, 네네. 그렇군요. <laughs> 아, 저희 보니까, <laughs> 아, 저한테 카톡으로 아는 분이 전화 주셨는데, 은행 계좌와 제 전화번호가 같은 거 아니냐 하는데, <laughs> 예, 맞아요. 같습니다. 요즘 참 서비스가 좋더라고요. 국민은행에도 제 기존에 있는 계좌를 제 휴대폰 번호로 등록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번호를 알면은 계좌번호를 잊지 않는 그런 게 있어서 제가 위에 이 한정된 그 화면 안에 전화번호 넣고 또 뭐 계좌번호 넣고 이러면은 이게 많은 거를 너무 혼잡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전화번호 겸 은행 번호입니다. 그래서 국민은행 돼 있는데 그게 제 전화번호입니다. 어떤 분들은 저한테 전화도 주시고 하는데 제가 이거를 항상 무음으로 해놓고 있고 저녁에 한 번씩 확인을 하는 것이라서 지금 띵동띵동 감사합니다. 참여할게요. 홍혜경님 받았습니다. <laughs> 참석할게요. 늦었나요? 샤넬님 띵동띵동 저도 참석하고 싶어요 했는데 익명입니다. 저도 참석하고 싶어요 님 성함을 하나 좀 문자로 보내주십시오. 어이구야, 계속 오고 있으니까요. 뭐 제가 웬만하면은 다 받을 테니까요. 문자 주십시오. 저도 1시부터 기다리면서 식사하고 2시에 든든한 배 채우고 2시부터 우리 윤 대통령님 위해서 한번 열심히 한번 싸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운 금강산 부르시는데 온몸의 전율이라고 했는데요. 그리운 금강산 할 때 옆에서 제가 오 내 사랑 목련화야 라고 하다가 타잔 만났잖아요. <laughs> 개인정보 너무 많이 보여주시는데요. 제가 또 다른 폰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그때 오시는 분들한테는 제 개인 폰도 뭐 제 해봤자 변호사 개인 전화번호 뭐 다 깔 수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 띵동님들한테 제가 다 드릴 수 있는데 아시다시피 우리한테는 약간 세작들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업무가 상당히 좀 어려워질 수가 있어서 그렇다는 점. RSVP, Good, good. 역시 우리 띵동님들의 이 클래스가 좀 다르시다는 것을 제가 쓰시는 용어가 예, 예약 받습니다. 아, 저는 뭐 RSVP 이런 거 처음에는 진짜 미국 유학 갔을 때 뭐 RSVP, RSVP, 뭐 Significant Others 뭐 이렇게 하도 <laughs> 뭔지도 몰랐는데, 아유, 살다 보니까 뭐 별것도 아니고 예약 받습니다. 늘 예약 받습니다. <laughs> 푸하하님, 홍혜경님 감사합니다. 네, 아, 맞습니다. 조심조심 무리하지 마시고 감기 빨리 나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좋습니다. 벌써 56분을 넘어가고 있는데요. 저희 최진녕TV는 정보와 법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변호사지만 살짝 개그 코드도 있습니다. 제가 웃기는 놈이에요. 저희 아버지 맨날 키 큰 놈 치고 싱겁지 않은 놈 없다고 맨날 저 아버지, 저희 부모님들 얘기하셨는데요. 좀 제가 좀 싱겁습니다. 방송할 때 보면은 저 자식은 왜 이렇게 심각하냐 이런 얘기 많이 하실 겁니다. 네. 예. 근데 제 실제 만나보면 <laughs> 좀 실없는 놈입니다. 그래도 할 때는 합니다. 제가 큰 로펌에 있을 때 저희 직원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최 변호사님 사건 때 판결 선고는 들으러 가지 않아도 된다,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뭐 약간 제 자랑인데요. 제가 승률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그 가장 연수원 동기들 중에 가장 먼저 유학 갔고 가장 먼저 유학 갔다 와서 제가 파트너가 됐습니다. 이유는 제가 집요하기 때문입니다. 제한테 죄명이 찍혔어요. 네, 한 놈만 팹니다. 끝까지 죄명이는 제가 따라갈 겁니다. 끝까지 찢어드릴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권재국님 다음에 기회 되시면 한번 투어하시죠. 제가 지방재판이 많습니다. 부산 갈 때 미리 제가 글 올리고 가서 부산 재판 마치고 여러분들하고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병 개그 코너는 아닌 것 같은데요. 참 죄송합니다. 제가 최국 같은 친구들한테 대하면은 세 발에 핍니다만 그래도 변호사계에서는 나름 좀 웃기는 놈입니다. 어쨌든 감사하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오늘 선거가 55일 남았습니다. 55일. 우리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부정선거 우리가 한번 찢어버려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찢어버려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아, 오늘 지금 롯데하고 삼성하고 붙고 있나 보네요. 아, 롯데가 요즘 너무 좀 기는 것 같고 삼성이 요즘 훨훨, 제가 어제 봤더니 2등인 것 같은데, 네, 뭐 부산에서야 갈매기한테 한번 져줄 수도 있는 거죠. 뭐 맨날 어떻게 이깁니까? 네, 어쨌든 감사하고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국 최변 한번 같이 한번 해볼 테니까요. 아시는 분 연락도 한번 해주십시오. 연하심리 귀여우시라고 했는데 우리 55일 남은 선거 찢어버립시다. 그래서 반드시 이재명을 찍고 자유우파의 대통령을 만듭시다. 그것이 대통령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지금 우리 서정국 변호사님이 재심할 수 있다 뭐라 하는데 대통령이 새로 당선되어버리면 재심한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할 수 있죠. 법적으로 하면 뭐예요? 내가 돈 없는 사람한테 빌려줬다가 사기당해가지고 판결문 내가 10억짜리 판결문 받으면 뭐예요? 그 인간 딴 데 가서 다 탕진해버리고 써버리면 그 판결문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뭉셋 흑사의 정신으로 무조건 이기는 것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럭키 러브 이이 리님 감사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찢을 테니까요. 다시 한번 10만 가면서 박수 한번 주시죠. 지금까지 최진녕TV의 최진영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어제도 이게 6만 가기 직전이었는데, 아, 여러분들 뭐 하셔요? 우리 띵동님들 10분이 한 분만 모시고 와도 바로 이깁니다. 자, 우리 55일 남은 선거 그날까지 재명이 찢으러 갑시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린 감사합니다. 승리합니다. 짜잔. 오우. 토요일 날 뵐 수 있는 분들 꼭 봬요. 네. 아, 어차피 뭐 내일도 방송이 있고요. 아무튼 토요일 오후 2시 교대역 8번 출구 로이어즈 타워 앞 오시면 문자 주세요. <laughs> 그러니까요. 외 구독자가 요즘 다들 힘이 빠져서 그래요. 많이 많이 해요. 예, 교대역으로 오십시오. 교대역 8번 출구로 오시고요. 아, 이렇게 하십시오. 제가 교대역 8, 제가 다 그대로 써드릴게요. 8, 8, 8번 출구 로이어즈 보입니다. 로이어즈 타워 505호 법무법인 CK 요거 하고 위로 고정. 네. 이제 고정이 바뀌었습니다. 여기로 오십시오. 제가 우리 법인 사무실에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8번 출구로 해서 5층 엘리베이터 타고 오세요. 1시부터 기다리겠습니다. 차 한잔 하시고 지하에 식사 가시지요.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띵동님들 사랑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한테는 언제나 문이 열려 있습니다. 네. 아, 네. 광화문 가셔도 돼요. 자유조아님들. 그리고 또 윤석열 대통령님 보시고 싶은 분들은 저희 행사하고 식사하고 앞에 집회하고 윤석열 대통령 계시는 아크로비스타 근처 가서 윤 대통령님 동호실 딱 보고 저기가 윤 대통령 계시네 하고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가시도록 하시죠. 아, 제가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밖에서 비 안 맞고 계셔도 됩니다. 근데 너무 많이 <laughs> 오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너무 많이 오시면 안 되니까요. 그래도 뭐 1, 20명까지는 제가 모실 수 있습니다. 언제나 오십시오. 제가 기다리겠습니다. 내일 또 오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 지금까지 최진영입니다. 고맙습니다.